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고? 상자? What's you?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 누가 신청을 보냈네요? 요청.
뭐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형님, 안녕하세요.
어디에 산 누구시죠?
전 고양시에 살고 있는 니러 런승입니다. 이게 뭐야, 형, 뭐예요, 이게.
네. 뭐, 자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영대형의, 영대형을 존경하고, 와디를 사랑하는
Yes.
나이키 매니아 회원이자, 신발한족 총무이고, 뭐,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공기관에서 일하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런 신발쟁이 중에 한 명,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어, 저 지금 수염이 시켜보면서 개밥 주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웃긴가?
뭐 하면서 개밥 준다고?
수염을 시켜보면서 개밥 주고 있었습니다.
아, 수요미 식혜를 주면서 개밥을 준다?
네.
수요미 식혜가 저 개밥 와디님 김생민을 닮았다는데, 아, 참, 안타깝네요. 그 수요미 식혜가 개밥 프로그램이 아니잖아.
아, 수염을 식혜를 보면서 개밥을 주고 있었다.
어, 그러니까.
네.
본인이 저기 정치인 이인제 닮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고이즈미도 들었습니다. 네.
아, 고이즈미.
네, 개밥, 개,
고이즈미 괜찮네요. 어, 귀여워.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떤 분이시고 어떤 스니커 생활을 하고 계신지 좀 보여주시죠.
아, 스니커.
네.
방을, 저가, 어머니가 하도 저랑 싸워가지고,
아니, 네.
방에 붙박이장을, 아예 신발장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방인데, 처음, 형한테도 처음 보여줄 거예요, 아마.
오. 네. 네.
이런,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네.
이야.
네. 저는 사실 소장하는 신발은 없고, 다 신는 신발입니다.
뭐예요, 이거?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뭐뭐 있죠?
뭐, 뭐야, 시멘트, 이거는 팔에, 팔에 아니고 발에, 바시티 레드.
음,
얘는 뭐 건빨 그때 십사 년인가 나온 그 건빨이고요. 최근에 나온
어,
된장과
조던만 좋아하시나 보네.
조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얘는 케이오, 케이오예요, 케이오.
어, 네.
아, 뭐 요런, 요런 게, 아, 형한테도 처음 보여주네요. 근데
네.
그리고 요쪽에, 이쪽, 이쪽으로는 여기 또 이렇게 이런 스니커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옷, 옷 밑에 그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저거.
네.
병균이
아, 네, 그래요?
제일 아끼는 신발이 뭐예요?
아끼는 신발? 제가 제일 아끼는 신발은,
이야, 아니, 저희 본인, 저희 탈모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에?
탈모.
탈모요? 탈모 없습니다.
네. 아, 없어요?
탈모 없, 네, 탈모, 탈모.
아, 네네. 아, 머리를 감아서 좀 오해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건 얘입니다. 얘. 얘는 조던 사 십일 사 랩이라는 모델이고요.
뭐죠? 아, 옛날 망했던 그 모델.
네, 망한, 망한 신발인데 아직 잘 있네요.
음, 음.
얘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거 되게 안 귀하잖아요.
안 귀하고 흔했는데 뭐 제 개인적인 성향이, 네, 좋아하는,
네.
그래서
아, 맞아요. 개인 자기 취향대로 가는 거예요. 원래 신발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어, 되게 당황스럽네.
네.
그래서 네.
하여튼 뭐, 신발은 저기 다예요?
아, 저기 신발장에 또 이제 저쪽 입구 현관 쪽에는 데일리로 신는, 자주 신는 게 또 있죠.
보여주시죠.
아, 네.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지금 마흔일곱 명이 상렬님의 신발을 보기 위해서 지금,
오늘, 네, 오늘 신은 거는 포스, 이건 작년에 나온 밀리터리 모델이고요.
네. 네.
참고로 스카치.
아울렛에서 봤어요.
맞아요. 그리고, 뭐, 뭐가 있을까?
본인도, 본인도 아울렛에서 샀나요?
데일리로, 데일리로는 요런 거 데일리로 신고 다니고, 요, 요거 아시나?
네.
패트릭 유잉? 예, 요 유잉은 나이키 신발은 아닌데, 된장, 된장 포스 하기 전에,
알죠. 구십 년대에 뉴욕 닉스의 그 유잉이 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엘에이 기어 있을 때, 니코보코 있을 때 그 브랜드 아니에요.
맞아요. 얘는 구십 레더 랩 버전.
네, 보통 운동화는 저기 아울렛에서 사시나 봐요.
<laughs> 요거, 요거는 제가 동생, 큰맘 먹고 동생 사줬는데 생일 선물로.
아, 비지.
형광, 형광, 형광. 예, 동생 잘 안 신어요.
그러니까 에어가 뒤에만 있는,
예, 그죠, 그죠. 지에스라.
에어가 뒤에만 그 지에스도 아니고 비지. 이사, 그러니까 동생 그것도 아울렛 사줬죠.
네, 맞습니다. 얘는 샤크, 샤크 어택.
아,
샤크 어택이고요. 네. 아, 샤크 노시스가 아니고, 아, 샤크 어택이구나.
네.
아무튼 이렇게 데일리로 신는 거는 요 근처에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아, 재밌는 신발이 하나 있어요. 아, 이게 뭐지?
네.
아이고. 이 페럴 윌리엄스의 아이스크림.
아, 옛날에 진짜 좋아했던 신발이다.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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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게 약간 또 특이한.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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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저 추억 돋네.
골프왕, 골프왕의 원조죠, 얘가.
아니, 그렇다고 볼 수 있겠다, 진짜. 골프왕이 저거 영향 안 받았다고 얘기할 수 없을 거야.
네. 그리고 얘는 이천십이 년 발렌타인 포스인데, 네.
아, 발렌타인이요?
네, 이게 발렌타인 포스인데 사실 아시는 분 별로 없을 거예요.
어,
네, 아무튼.
어, 그 본인이 굉장히 그 신발을 가장 비싸게 사는 걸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얼마에 사셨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잠깐만. 그럼 다시 그 신발장으로 가야 되는데.
네.
잠깐만.
리셀러들의 가장 그 좋아하는 분이라고.
먹잇감이죠. 아까 그 오레오 같은 경우는 오레오를 삼십육에 샀고요.
<laughs> 먹잇감. 네. 오레오를 삼십육에,
어, 오레오. 그 다음에 얘를, 얘를 사십이에 샀습니다.
<laughs> 십이에,
사십이면은 보통 대만을 갔다 올 수 있죠? 네, 대만.
대만은 이십인가요? 이십.
네, 카마인 사십에 줬습니다. 사십에. 나코텝 사십.
어, 카마인 사십은 지금 치고 괜찮네요.
그리고,
어, 그저께 이십삼에 팔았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네.
아, 얘는 정가 주고 샀네요. 얘는 정가였고, 아, 여기도 신발장이 있어요.
아,
요, 요쪽에 또 사이드에도 있는데,
좋은 거 많다, 근데.
알짜배기만 있습니다. 네. 아, 얘, 얘가 저도 좀 특이한데 되게 이뻐요.
네.
얘 지금 아직 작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요거를 훅소울에서 국슈님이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남의 국슈님이.
예.
제가 좋아하는 걸 알고, 아, 이거 지금 훅소울에 있으니까 사러 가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되게 뜻깊은 신발 중에 하나고.
아, 목숨이 짱이죠.
네. 아, 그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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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아이고, 아시는 거
아, 이게, 와, 저게 아울렛의 왕이었는데?
<laughs>
이름이 뭐더라?
조던 원 엔유 레트로라고, 뉴 레트로.
New Retro Low. 네.
네.
아울렛에서 팔만 원에 살 수 있는 걸 저는 십삼만 원에 샀습니다.
음. 주승이는 바로 안에 누리트로를.
네. 얘는 서태웅, 얘, 이 정도는 이제 정가 주고 샀죠.
아, 어, 오소태형은 나도 너무 좋아해.
그때는 조던이 인기가 없었으니까. 예, 예, 예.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서태웅.
저와 상렬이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여서 좀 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아, 얘는, 요거는 조던, 뭐더라?
네. 이건 뭐죠?
뭐를 이렇게 커스텀을 했어요, 동생이. 커스텀을 해줬어요.
어,
빨처럼. 그래서 약간 이 실밥 색깔이나, 실밥 빨갛죠?
네.
실밥 색깔이나 여기, 요, 이 높이가 좀 다릅니다.
아, 네.
네, 높이가 조금.
미드죠, 미드.
네네네네.
음.
제가 제일 바가지 쓰면서 산 게 뭐 있지? 이것도 한 삼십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바클리 포지 플란트를 <laughs> 삼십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에? 아, 참.
네, 바가지 인생.
안, 안타깝네요.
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살지 마세요. 네.
저거 삼십만 원에 이제 사신 분은 굉장히 좋으셨겠네.
얘를 이십삼만 원 주고 샀어요.
네. 오, 그건 잘 샀네.
어, 예, 거의 정가 게임으로 샀었어요. 나오자마자.
오, 짭인데?
짭, <laughs> 짭인가? 네.
짭인데 지금 실루엣이, 아니, 지금 저기 뭐야.
진짜 리얼?
주승이가 보고, 주, 주승이가 봐줘 봐봐.
리얼? 여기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주승님. 주승이가 이거 이십 초 걸려.
진짜요? 봐주세요.
타이밍이 좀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 시차가 좀 있어, 시차가.
밑창, 밑창 여기 있습니다.
밑창.
카본.
카본. 밑창 구멍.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카본 같아! 카본!
잠깐만, 이거 짭이면 어떡하지? <laughs> 잠시만요. 와, 이거 짭이면 어떡하지? 내가 나쿠탭을 봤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내가 실루엣이 이상해, 진짜.
잠깐만. 아니, 나 육 년만, 육 년이 뭐야. 한 칠 년 만에 짭, 짭을 봤네? 진짜. 형, 이거 녹화 안 되죠? 자, 이거 어떻게 돼요?
녹화되고 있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좀 자세히 좀 봐봐. 어떻게 좀, 어떻게 좀 봐줘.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짭이래.
<laughs> 어떡해요? 나 어떻게? 한강 가요?
야, 나 좀, 밑창 구멍이 안 보이는데, 야, 밑창 봐, 밑창 구멍 보여, 안 보여?
다시?
밑창에 에어 구멍이 없잖아.
아, 있어요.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에어 구멍 있네.
예. 근데 이 구멍 크,
Outsole, outsole 구멍 봐봐, outsole 구멍.
아웃솔 구멍이 어딨어?
사이즈표 한번 봐봐, 사이즈표.
사이즈표? <laughs> 나 지금 갑자기 왜, 왜 이러고 있지? 이거 아니죠. 사이즈표가 저 안에 있는데? 저 안에 있으니까 안 보이잖아요. 어우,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잠깐만. 잘못 썼나? 아니, 안, 안 보여.
잘못 산 게 육 년 전에.
이게 근데 하도 오래돼서 실루엣이. 그런데? 네.
야, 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네.
잠깐만. 아, 제가 전문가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야, 저거 짭이지?
어? 잠깐만, 형, 내 걸 갖고 올게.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아, 역대급 재미다, 진짜. 아니, 지금 저의 친구, 그, 상렬이가, <laughs> 저의 친구, 상렬이가, 어, 자기 신발 자랑을 하던 중에, 조던 일레븐을 육 년 전에 다시 샀다고 했는데, 어, 어, 응,
아니, 형, 봐봐. 이 보면은, 일단, 아니, 이게 그 인스타그램에서 정확하게 보이진 않아요. 이거, 저, 니로원숭이님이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어,
여기, 이 테두리 부분, 이 본드칠 부분 있잖아.
어, 어, 어,
여기가 노랗게 변색이 돼야 돼. 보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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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랗게, 노랗게.
여기가 이렇게, 어, 노랗게, 이게 본드칠 안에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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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짭은 같이 변색돼요, 이게. 내가 짭, 내가 짭 있잖아. 기다려봐.
<laughs> 개꿀잼. 오늘, <laughs> 오늘 역대급. 그렇지. 그게 끝에만 변색이 돼야 되는데, 어, 와이지엑스에스님 이거 고수 같아요. 와이지엑스에스님을 다음에 한번 모셔야겠어요.
어? 이게, 이게 가품이에요.
응, 어,
이 실루엣이 되게, 되게 낮아요.
어.
이 부분이 되게 낮아요.
어, 나죠, 나죠. 그래, 내가 아까 실루엣을 보고, 어, 이거 약간 실루엣 낮다.
봐봐. 이 정도 차이가 나, 정품이랑.
어, 아,
그리고 이 안에 구멍이 되게 눌리, 눌린 것처럼 보이는데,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끈을 좀 풀어서.
오빠 힘내요. 그래, 야, 그래도 위로해주는 여성분도 계시고 좋다, 야.
그러니까.
어.
아니, 이게, 잠깐만, 카메라를 돌릴게요.
비축이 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데,
카메라 못 돌리나?
아래 거 돌- 누르면은 돌릴 수 있어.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안 돌아간다. 여튼간에 보시면은 일단, 일단 쉽게, 쉽게 구분하는 법.
아이, 빨리, 빨리. 어, 어,
아까 이 말했던 대로 여기 이 부분이 본드칠 있는 부분이 노랗게 변색이 돼야 되고, 어, 테두리, 예, 노랗게 변색이 돼야 되고, 이 카본, 카본 가, 카본 같은 경우도, 예, 저는 사기 당했는데 환불 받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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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테두리만, 테두리만 딱 노란네. 어,
이베이에서 라서.
어.
어, 그리고 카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돼요.
카본, 카본이.
약간.
짭이네, 이거는.
아, 이게 정품이야. 이게 정품이고, 음.
아, 죄송. 나는 몰라. 어,
이게 약간 이렇게, 아, 이 카메라 못 돌리니까 되게 답답하네.
어. 이게, 이게 정품이고.
이게 정품이고,
어.
짭은 이렇게 메가리가 없어요.
오빠가 싫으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렇게 메가리가 없어.
야야야, 기다려봐. 자, 우리 다음에 우리 짭 상렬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 어, 우리 친구를, 왜냐면 이 친구가 가장 아끼는 신발이 이 조던 일레븐이었는데,
담배 피고 있어요. 슈퍼문이 되게 밝네요. 여러분 슈퍼문 보세요. 슈퍼, 슈퍼문 보시고요.
야, 하여튼 신발 봐봐. 신발 봐봐. 아, 신발부터 보라고. 담배를 피우고 있어.
잠깐만요.
자.
제가 살렸나요, 형? 제가, 제가 형 채널 살리고 있나요, 지금?
야, 내, 나는 살았는데 너가 죽은 것 같은데?
뭐, 콩코드 짭 산 사람 된 거지, 뭐. 저기 안 보이네.
아, 봐봐.
잠깐만요.
일단 밑창부터 봐봐. 야, 전체 다 <laughs> 노래.
하도 오래돼가지고, 잭 다니엘 흘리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근데 여기가 낮아.
아, 이거, 상렬아.
네, 내가 보니까 낮아.
나, 낫다, 낫다.
네.
어디서 샀어?
저 매물로 샀죠.
어디서?
남해.
<clears throat> 나이키메닷컴?
네, 닷컴에서 샀어요.
아, 지에스야?
아니요? 어떻게 해야지 잘 보이나? 이렇게 해야 잘 보이나? 내 얼굴이 나오네.
아, 내가 봤을 때는
네.
옆에 쉐입이 너무 낮아.
그렇구나. 아, 잠깐만. 나코, 나, 나코, 이게 있어요.
어,
나코 건빨이랑 비교를 해봅시다.
뭐, 뭐. 그래, 그래, 그래.
낫네.
낮아, 봐봐.
낫네.
나-
낫네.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맞아요.
많이 낮아. 많이 낮아.
나코 감마 블루랑도 보면 낮아. 어, 아닌가?
아니, 좀 봐봐. 뒤로 봐봐. 좀 자, 자세히 보여줘, 좀.
어떻게, 어떻게 자세히 보는지 모르겠네.
더 내려봐.
이렇게? 어떻게.
아, 좀 평행해서 보여줘야지.
이게,
근데, 나, 어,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얘는 나코거든요?
음.
오케이.
옆으로 눕혀서 보여주래.
아, 요렇게.
어, 머리, <laughs> 머리를 쓰자.
네, 요렇게.
아니, 안 보여.
아씨, 안 보이네.
카메라 후면으로 돌려줘. 밑에 있잖아. 대화창, 대화 넣는데 옆에 오른쪽에.
아, 찾았다.
그렇지. 어.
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낮아, 안 낮아? 안 나,
이게, 얘는 나코, 얘는 나코거든요?
어, 어. 눕혀봐. 낮네.
낮아.
<laughs>
얘랑 해도, 얘랑 해도, 낮아.